무한 스캔 잼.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 개꿀. 그렇지! 무자비한 칼스! 그리고 깔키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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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하나 먹었다. 그 이순신 제일 큰 게 패시브를 극한으로 사용해야 되잖아요. 이거 이거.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지금 활, 지금 칼. 아, 이렇게 칼, 활, 칼, 활, 칼, 활, 칼, 활.
Only by face truth, sir.
이게 빡센 건데 이거를 바꿔야 돼. 이걸 바꿔야 돼. 이거 이거 이 메커니즘을, 물론 이순신만의 메커니즘이긴 한데 이렇게 딜 넣기 개빡세.
If you can protect the enemy,
물론 이거를 많이 때리진 않지만 순식간에 순삭시키는 거긴 하지만 암살 챔피언이기 때문에. 자, 패시브는 그대로고요. 자, 일 스킬 적에게 돌진. 근데 이것도 그대로예요.
stay loyal, stay humble.
근데 대신에 바뀐 거는 이거 돌진을 할 때 감속 효과에 대한 면역이 있는데 이게 잘 되지 않았던 걸 수정을 했대요. 자, 이 스킬 또 그대로예요. 대신에 이렇게 쏴서 활 쏠 때 있잖아요.
Duty, honor, and
이게 원래 관통하면서 데미지가 줄었대요. 근데 뭐 그게 다시 좀 줄었나봐요. 몰랐네. 자, 그리고 궁극기가 이제 전체 그냥 미사일 쏘는 거였죠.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쓰면 뭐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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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그냥 맵 전체한테 이제 딜을 주는 게 아니네? 거북선이 돌진한다는 게, 그니까 패시브였던 기존에 여기 있던 거북선이 사라지고 궁을 쓰면은 거북선은 자동으로 타지네요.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그리고 다시 궁을 쓰면은 날리는 거네. 그냥 그냥 맵 핵이네요. 이거 이제 멀리 있는 적한테 킬딸 못하네. 궁 안 좋아졌는데 이러면?
Our victory will...
맵 밝히고 딜을 안 주잖아. 그리고 스턴, 그리고 데미지. 아, 근데 이거는 아니 이거 이순신만의 그게 없는데?
My reputation is...
아니 이런 개 개 엿 같은 패시브는 그대로 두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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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넣는 거, 이거 이거 이렇게 때려야 되는 거, 이렇게 때리는 거는 그대로 두고, 아니 궁극기를 이렇게 해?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Only by facing the
와, 이건 좀 큰데. 아니 궁극기 쿨도 개 길어요. 궁극 칠십육 초야. 이게 맵만 밝혀 그냥.
duty, honor, and hope.
아, 근데 궁 쓰면은 이속, 이속 빨라지긴 함. 근데 뭐 스턴 범위도 길어요. 근데 스턴 범위가 좀 길긴 해. 왜냐면은 궁극기가 생각해보면은 궁극기가 멀리 있는 적한테 데미지를 주긴 하지만 그게 크리티컬 하진 않아요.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근데 이렇게 바뀜으로써 가까이 있는 적을 상대할 때는 좋긴 하지. 확실히. 순식간에 폭딜을 넣을 수는 있으니까. 왜냐면은 보시면은 궁극기를 쓰면은 무기숙달 효과를 획득한대요. 그러니까 무기숙달이 이거예요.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지금은 때리면 두 방, 잘 봐요. 느리죠, 공속. 데미지도 약하고, 데미지 지금 백육십이죠. 근데 무기숙달을 사용하고 때리면은 이백이십칠이 들어가죠.
Our victory will be decisive.
이게 딜이 세. 이게 무기숙달이거든요, 패시브. 보통 패시브 쓸 때 이렇게 해요. 한 대 쏘고 다시 초기화 한 대, 다시 초기화 한 대, 다시 초기화 한 대 이렇게 하면서, 근데 쏘고 이 일스를 쓰면은 또 다시 초기화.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근데 이스를 쏘면 다시 초기화. 근데 궁을 써도 다시 초기화 뭐 이런 거라는데, 일단은 붙었을 때 자체는 이전보다 좋을 거예요. 근데 전체적인 거 뭐 전체적인 데미지를 주거나 뭐 할 때는 약하긴 하겠지만, 근데 그거 생각해보면은 궁극기로 멀리 있는 적을 잡거나 데미지를 크리티컬하게 주거나 그런 적은 많이 없었어. 오히려 가까이 붙었을 때 아쉬웠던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어쩌면 이게 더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달려가 봐야죠. 아니 사 픽 닉네임 멜리사인데 삼 픽이 멜리사 밴해버렸어요. 아 근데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극복해야죠.
Experience suffering.
극복합니다. 일단 올려줘봐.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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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싸운다. 자, 여러분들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싸움 구경. <laughs> 싸운다, 싸운다. 싸움 구경, 싸움 구경, 싸움 구경. 센 놈이 이겨라. 센 놈이 이겨라. 싸움 구경한다. 네 맘에 안 들어서, 네 맘에 안 들어서 끝. <laughs> 아니, 어차피 과정이 이리 되든 어차피 이길 경기 이기고 질 경기 집니다.
Wipe out all the injustice in the world.
저렇게 다른 사람들 싸우면 로밍이 제일 불쌍해요. 아, 그 싸움의 원인 제공자가 로밍입니다. 좋습니다. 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이거?
Do you want to make friends with Nana?
오케이, 미드까지 됐고. 저거 완벽한데? 경라 누구야? 경, 경라가 가토가찬가? 아, 뭐야, 한조 살았어? 아, 아, 어지럽다. 아, 아이고, 한조 산 거 좀 반전이다. 아, 아, 저 여기서 포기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승리 미션 and kill 대박 미션이에요. 모든 건 승리를 해야 되거든요. 악착같이 승리해냅니다. 예? 십 데스를 하든 이십 데스를 하든 십 kill 먹고 승리할 거란 소리예요.
To me, fun is all that matters.
해낸다. 해낸다. 게다가 이 시간에 이렇게 진다? 잠 못 자요. 나 꿀잠 예약할 거야. 해낸다. 해냅니다. 나 할 수 있다. 자, 포캔 두잇 외쳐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해낸다. 아, 게다가 즐거운 월화수 폭폭폭 폭요일이에요. 와, 뭐야, 에스터스도 있네. 세실리온까지. 아, 어지럽구만. 자, 참고로 이순신 궁극기 아시죠? 궁에 데미지 주는 건 없습니다. 대신에 즉발 씨씨기가 있어요. 가자. 아니 뭐 수천 데스 할 수도 있어. 근데 게임만 이기자. 자, 개 근성 게임 하자. 아, 존슨 신고 왜 해? 아, 적팀이랑 대화하지 마. 아, 적팀이랑 대화하지 마. 아, 설마 이거 먹진 않겠지? 아, 존슨이 경라야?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아니, 가토가 경라가 아니라 존슨 경라인데요? <laughs> 어지럽구만. 사 렙은 빠르겠어. 근데 저거 궁 쓴 다음에 뭐 라인 복귀 빨리 하는 거예요 저거? 자, 이순신 패시브가 아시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공격하는 거. 근데 일 스나 이 스가 있을 때는 왔다 갔다 공격할 때 한 대 더 때려도 돼요. 이게 짜증나거든요. 아, 이게 궁을 바꾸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이 패시브 넣는, 아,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아, 근데 또 그건 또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이럴 때, 아, 이럴 때 원래 궁극기로 큰 도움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죠? 시시기, 그렇지. 적응이 안 되네.
Stay loyal.
이렇게 쓰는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씨씨기를 맞춰야 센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못 맞추니까 또 이게 문제가 이렇게 생기네. 아니, 옛날 궁이었으면 그냥 궁만 써도 그냥 촥촥촥촥 다 들어가는 건데 이게 안 된다고? 아, 나 킬미션인데! 어? 이거 맞아? 쏴!
Warrior never backs down.
쏴! 쏴! 칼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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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다! 락게비 참수! 그렇지! 킬 빨아 갑니다! 순간 폭딜, 순간 폭딜, 순간 활질. 아, 야, 야, 야. 아, 이거 패시브 좀 극대화 시켜가지고 그거 해야 되는데.
Stay loyal. Stay humble.
아, 카우스! 아, 저거 잡았어야지. 나이스. 어, 근데 나쁘지 않거든요? <clears throat> 시작 괜찮지 않아요?
Duty. Honor.
이러면서 또 싸우고 있네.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아, 이거 차라리 카정을 갈걸. 아, 개쫄아가지고 카정을 못 갔네. 근데 지금 굳이 싸울 필요가 있나?
Only by facing the enemy will we know his true self.
왔다 갔다. 이게 너무 짜증나. 왔다 갔다가. 근데 일스가 있으면 왔다 갔다 안 해도 돼요. 붙어서 패시브 초기화할 수 있죠. 개꿀이에요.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사람들이 근데 이게 짜증나서 이제 이순신 잘 안 하거든요. 아, 이거 존슨이라서 가기가 싫어, 저기는.
Stay loyal.
아, 개잘 튀네.
Stay humble.
아, 이거 먹었어? 패시브가 또 나름 아시죠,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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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씨씨 면역. 이거 잘하는 사람들이 이거 활용 진짜 잘하더라고요. 나는 일스 무조건 접근기 아니면은
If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be defeated.
아, 사냥 뺐다 저거. 이거 먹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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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야, 야, 한쪽, 한쪽 노사냥.
Our victory will be decisive.
아, 좀 쳐봐. 싹싹! 아하, 못 잡았습니다. 젠장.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아, 킬을, 승리도 승리인데 킬이 중요하다고. 아, 왜 이렇게 내가 최초의 데스가 될 것 같지?
I go wherever the wind.
아, 기분 더럽구만. 음성 바뀐 거는 다들 그러시는데 이거는 제가 확실하지 않아요. 제 방송이 가끔씩 이게 선이 노후화돼가지고 애초에 그냥 잘못 나올 때가 있거든요?
True warrior never back down from a fight.
아, 근데 궁극기 확실히 안 좋아 이거. 아, 씨. 아니 일단 이거 맞추기도 개빡세고 기절 몇 프로, 몇 프로야 기절?
Good armor should be flexible, like water.
정면궁! 그렇지! 한 번 더 갑니다! 무사비한 카슬이요! Pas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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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슬 passive, passive, 사냥, passive, passive, 한 번 더 passive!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 You won't.
아이씨, 존슨, 씨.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아, 존슨 저거. 멜리사 무죄. 예. 멜리사 무죄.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존슨 사형. 쟤는 안되겠다. 아, 내 kill을 몇 개를 빨아가는 거야, 저거. 아, 아 존슨 템 봐봐.
A true warrior never back down from a
거기 내 친구 있는데. 그렇지. 궁 쏘고 튀어야지. 아. 와, 가토 개역겨운 거 봐봐. 와, 저걸 살아가. 아유, 아니 체력이 왜 저거밖에 안 달았어? 세 명한테 계속 맞았거든요? 심하네. 아니, 그리고 개어이 없는 게 하나 죽었는데 그 하나가 나야? 항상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은 개폭격이란 소리예요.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고 싶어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Our victory.
아, 궁 마렵다. 존슨 덕에 만원. 아, <clears throat> 아니요. 어쩌면 존슨 덕에 많이 아낄 수도 있어요.
Stay loyal.
그것도 게임이 승리의 쓰시잖아요. 어흥! 아이씨.
Duty, honor.
제발 도깨비 참수! 못 잡아요. 아, 이렇게 내 인생에 이렇게 적들이 많냐. 아, 미치겠네. 거북이 먹자.
Only by facing the enemy can one know his true self.
아, 싸움도 좋은데 거북이 좀 먹자. 봤죠, 나? 이렇게 다들 싸우는 와중에 나 혼자 거북이 먹겠다고, 팀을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세실리언이 선물을 줍니다. 좋아요. 자, 일단 참고로 궁 한 대도 여태까지 맞춰본 적이 없거든요? 궁은?
Victory and loyalty.
아, 이렇게 파밍할 때가 아닌데. 아, 아 내가 이래서 정글을 싫어해. 봐봐요. 응? 우리 팀 봐봐, 지금 kill의 민족들이야.
Homeland.
나 봐봐요, 지금 정글 먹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이게 맞습니까? 야, 이게 정글을 할 때마다 단 한 번도 이런 생각이 안 든 적이 없어.
The victory will be decisive.
다시는 정글 안 한다는 생각. 와, 이 중요한 타이밍에 정글을 먹어야 된다니. 그 와중에 배부르게 먹었음. 네 개 다 먹었어요. 가자, 한타 해볼까 이제? 가볼까? 무한 스캔 잼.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 개꿀. 그렇지! 무자비한 칼스! 그리고 깔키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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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다. 천벌 가는 거 같던데요? 천벌 가는 사람 있고 안 가는 사람 있고. 일단은 궁극기 없어져갖고 천벌 안 가요. 아니 원래 궁 천벌이 개꿀 아니에요? 방금처럼 이거 한타 딱 할 때는 궁극기가 괜찮네.
I go wherever
근데 그때 말고는 아 솔직히 재미가 좀 떨어진 것 같아. 원래 궁, 궁이 개꿀인데. 이거 blue 뭐야 이거? 지가 blue 먹는데? 아, 존슨 니는 멜리사랑 싸운 거 아니야?
my reputation is built on bravery and Loyalty.
그거 내 블루인데 씨. 쟨 그냥 모두 까기 인형 같은 건가? 모두가 마음에 안 드는 건가?
A good army should be flexible.
싸 그렇지! 살짝 빠져서 너에게 궁을 쏴봤다. 어떠냐? 그리고 나는 또 버프를 먹으러 갑니다. 우울하네요.
A true warrior never backs down from a fight.
야, 레드는 완완이 먹으러 알아서. 내가 봤을 때 존슨을 탄 다음에 거기서 기회를 노려야 돼.
Duty, honor, and homeland.
아, 아프다. 그래도 정글이 하나 마음에 드는 거는 굳이 막 피흡템이 많지 않아도 정글몹 잡으면서 얘네가 내 체력 포션이잖아요. 진짜 단 하나, 그거 하나. 그리고 성장 조금 빠르다. 지금도 결국에는 내가 지금 레벨이 높긴 한, 제일 높긴 한데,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오 분 지나면 똑같아지잖아.
A victory will be decisive.
그럼 난 스펠이 없어. 그리고 기방을 뚫을 수가 없는데?
I go wherever the wind takes me.
존슨 타고 가자.
One noble truth.
아, 개세다. 아, 부럽다. 예, 제발! 아, 나도 일 킬만 줘! 아, 그런 거 하지 마. 제발, 존슨 온다. 내가 탈 거야, 내가 탈 거야. 아! 어, 씨. 아니, 멜리사를 왜.
You can predict the enemy's moves, you won't defeat.
하지마! 따, 따, 못 먹었어요! 궁 쓰고.
My reputation is built on my bravery and loyalty.
따사! 절칼이다! 절칼 종결 바로 따브르르 킬! 세요, 안 세요? 예? 한 번 더 갑니다.
Stay loyal. Stay.
저리 가라. 어, 오, 오, 아씨. 아. 아, 방금도 한 대 쳤으면 잡은 건데.
Victory!